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바운티 우승맵이 떴는데 이게 어디서 많이 본것 같으면서도 또 새로운 맵이야 아유 비슷한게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헷갈리네 자 일단 맵 분석을 좀 해보자 일단 센터로 가는 방법이 두가지가 있는것 같아요 요거 포탈 타도 되고 요페 패드 타도 되고 야 근데 여기가 되게 중요해보여 어 여기 보면은 공간이 있거든요 이거는 여기서 얌생이지 타라는거지 오케이 맵파고 완료 야 이거는 다이너로 바로 간다 자 아, 요거 다이너로 자리만 잘 잡으면은 어대박일것 같은데? 오야 그래그래 택같이 가자 너무 좋다 좋았다 야일로와일 자리잡고 그렇지 여기서 깔짝깔짝깔짝 깔짝. 아우 아무도 없는데? 그렇지 타라 아무것도 못하죠? 일로와 일로와 일 오케이 나이스 야 쟤네 원거리 없네 추척 없네 개이득이다 이러면은 나올 때마다 그냥 쳐맞고 시작하죠? 일로와봐 공까지 아우 빠른데? 야 잠깐만 오, 야 잠만 깐 쟤는 우리 기자다. 야 추해, 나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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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티가 뭐해? 야, 야, 온다고, 애들 온다고. 아, 빨리 빨리. 튀어. 그렇지. 오, 다행이다. 그렇지. 여기다 가둬놓고 오히려 역관강 시켜버리기. 아, 공수만돼. 뚫리면 안 된다. 죽어. 그렇지. 됐어. 다시 자리 잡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이건 반복하면 된다. 게임 너무 쉽다. 어 뭐야, 저, 저기 뚫렸는데? 저기 저렇게 됐어. 오, 저, 저, 저. 궁 쓰고. 아, 나왜 죽었니 이거? 자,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야, 근데 별이 왜 우리가 뒤쳐지고 있는 거지? 죽어! 죽어! 아, 제발, 타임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아! 체력 8 뭐냐고! 아, 잠깐만! 와, 야, 체력 8 남았어! 야, 이건 아니지! 다시 간다! 오, <laughs> 어, 야! 또또또또또또! 죽어! 그렇지, 이번엔 이겼고! 됐어! 야, 여기서 자리 잘 잡으면 돼! 어? 야, 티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예를 들 온다! 그렇지! 여기서? 가죽하면 써주고! 다 죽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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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까지! 나이스! 더블킬! 오야왜 이래 어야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아, 아 잘못 들어왔다 야 잠깐만 어 이기고 있어 괜찮아 별 6개 차이면은 굉장히 압도적이죠? 됐어 오야 조심조심조심 조심. 야 잡아 잡아잡아잡아잡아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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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그렇지 나이스 됐어 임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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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빠져 아니 빠져 빠져 야 조심하자 죽으면 안된다 클일다 그렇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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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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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궁까지 아 오 어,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는 걍 이겼다, 어? 야, 너무 쉽네. 어, 잠깐만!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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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뭐야? 아, 야, 이거 보니까 그냥 근접이 더 나은 것 같아. 투척보다. 이 맵이 좁아가지고. 그래. 그냥 가자, 어? 남자답게 들어가는 거야. 일로와, 일와 잡아주고. 한 대만 더, 한대 더, 한대 더. 그렇지. 아! 아, 잠시만. 야, 저기 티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잡냐, 어? 애러 모르겠다 일단 정면으로 그렇지 그냥 정면으로 뚫고 가버리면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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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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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야저아 야, 투두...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다 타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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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이야 아직 초반이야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피해 버리면 그만 야저 잡으러 간다 저 잡으러 간다 어틱 내가 잡으러 간다 너 개빡치네 진짜 와 죽어 죽어 그렇지 아 괜찮아 야 더블 킬했다 방금 어 이런 개기득이지 야 이거 계속 저 자리만 노려야겠다 아우 또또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아 아, 아, 잠깐만 타임 야, 제발 살려줘 궁 쓰고 아, 아 아, 이거 뭐 아니 지뢰 좀 작작 깔아 진짜 아 잠시만 이거 아닌데 야 야, 내가 저거 잡으러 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타고 적 기지 들어가가지고 퀴즈 타고 들어간다 아저 개빡치네 야 들어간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 뭐해 변신 뭐하냐 어 자자 자, 틱 잡으러 간다 틱 마이 자식아 어 적당히 해야지 죽어 어괜찮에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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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야 야 20대 20야 이거 박빙이다 한번더 간다 이거 분명 틱도 그 자리 갈 거거든요 너 내가 잡으러 간다 어 와봐 어 패니가 먼저 왔네 일로 와봐 일로 와 그렇지 아 빨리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튀쳐쳐쳐 쳐. 어어자오 변신 고맙고 자 여기서 째고 있는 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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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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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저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내가 다 했다 야야왜 동점이냐 잠깐만 야, 야 지고 있는데 오 잡아 잡아 잡아야 돼오야 제발 또또 또 동점이니 아또 졌어 아 이거 투척 때문에 에프리모로 그냥 이거 궁써서 박살 내야겠어 자간 다음에 여기서 가젯으로 가젯 짤짤이 되거든요 그렇지 가젯 짤짤이 좋았고. 부숴버려 어어어우잠만 가야되는데? 아 저기 또틱또 자리잡았어 야아아아아잠만 죽어 그렇지 오, 튀어 오, 어 생선대가리 아유 야 잠깐만 아야저틱 진짜 개빡치네 무슨 저기 고정자리야 어? 야 일로와봐 잡으러 간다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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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유 아, 야가지 아아 야 잠깐만 반칙 아니냐 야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너 내가 기다려 너만 본다 너만 잡을 거야 아 적당히 해야지 별 5개나 먹었네 그렇지 따라가면서 그어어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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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틱 잡았어 개이득 야 이거 틱만 잡으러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궁까지 있기 때문에 적통을 어야 이거 뭐냐 오 개이득 오 어, 다행이다 포탈 다쳤다어문 닫혔어 따라가면서 잡으러 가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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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퍼 야, 이거 리코 좋네, 여기서! 아, 아니, 근데, 와, 이거 녹아버리네, 그냥. 야, 빨리 가자. 자, 24대 22. 야, 이거 거의 비슷해. 이거 조심해야 돼. 티가 어있어 그렇지, 와, 와, 일로와, 일로와. 궁 써주고! 바로 잡고! 너도, 너도, 너도! 됐어, 됐어. 오, 어? 가만히 있어. 얼음땡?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튀어. <laughs> 잘 튀었고! 야, 여기서 기다려. 쨔쨔쨔! 가자. 같이 가. 야, 어, 야, 야 잠깐만 생선대가리. 어, 야, 이거 뭐냐? 어, 살려줘. 어, 야, 야, 아슬아슬했다. 그렇지. 죽어. 죽어. 어, 죽어. 그렇지. 됐어. 야, 트어트야 투어, 투어. 돼. 트어야 돼. 트어야 돼. 야, 야튤 준비해라. 튤 준비해라. 어, 야, 니코 잡아. 이건 잡아야 돼. 아, 아니, 뭐냐, 이거. 아, 야. 잠깐만, 얘들아. 트어야지 그렇지. 됐어, 됐어. 이겼어, 이겼어. 야, 이거는 이겼지, 어? 나만 안 죽으면 돼. 나만. 나만 살면 돼. 그렇지. 어, 됐다. 야, 이거는 이겨야지, 어? 야 이거 아까 보니까 리코가 너무 좋아 보여 어? 이 맵이 좁아가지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냥 센터 가서 이거 어떻게 피할 건데 어? 어떻게 피할 거야 못 피하죠 이거 봐 좁아가지고 피하... 내가 못 피하는데 왜 죽었지? 자 다시 간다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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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충분히 그렇지 아 저거 뭐해 죽는 거야 야, 조심해서 가자 체력이 적으니까 잘 피해야 돼 잡아주고 그렇지 선인장이 아왜 이렇게 세냐? 아 생각처럼 잘안 되는데 왜 그러지? 그렇지 궁쓰고 나도 때리고. 아야 야 저기 스프라우트 소머있던 야 이걸 지금 봤네. 와야야너 죽었어. 아 개빡치네 잠깐만 어쩐지 체력이 쭉쭉 닳더라야 이거 스프라우트가 저기서 정조준 때리고 있었어. 야 들어와 잡는다 스프라우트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들어가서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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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피해주고 됐어. 야 잡으러 간다 너 내가 잡으러 왔어. 죽어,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오케이. 여기서 재미 좀 봐. 지, 이 자식아, 어? 안 나갈 거야. 여기서 짤 거야. 너 오면 또 잡아버릴 거야. 오케이, 오져, 오져, 아, 죽어, 죽어, 아우, 뭐냐고? 야, 스프로트 잡으러 간다. 아, 저거 투척 개 빡치네. 진짜 이거 투척만 잡으면 이긴다. 내가 볼 때, 어? 야, 저기 또 숨어있겠지. 이거 잡고 바로 간다. 그렇지, 아, 아, 빡치네. 야, 이 정도면은 역전할 수 있어, 괜찮아. 그래, 야, 프랭크야. 아, 진짜, 뭐 얘기야, 여태까지. 어, 진짜 궁좀 쓰지, 진짜. 아, 뭐 했어, 여태까지. 그래, 쟤쟤쟤쟤 들어오면 바로 잡자. 바로 잡자. 그렇지. 나이스, 더블킬. 야, 됐어. 좋았어. 궁 조준. 어, 그렇지. 너도 궁 조준. 좋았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아우. 아 무적. 잠깐만. 이기고 있냐? 오케이, 하나 차이야. 이러면은 좀 드러나니까. 도와줘야 돼. 잡히면 안 돼. 아, 아, 잡히면 안 돼. 다이너 잡혔다. 야, 뭐, 뭐야, 뭐야. 졌어? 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임마. 아, 아, 아.